네, 이 시간은요. 소설가 이수정 작가님과 함께합니다. 명작 소설 읽어주는 소설가 우리 이수정 작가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환영의 박수.
안녕하세요. 이주연 씨.
네, <laughs> 오랜만에 봬요.
박수. 근데, 네, 이주연 씨, 제가 아직 소설가라고 이렇게 소개받기에는 부끄럽습니다.
네. 네. 네.
제가 <laughs> 공식적으로 아직 소설을 발표한 게 없고 그냥 상 조금 받은 걸로,
아이고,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네. 아이고, 너무 겸손하십니다, 지금.
아닙니다. <laughs> 하지만 소설가가 너무 되고 싶으니까, 이주연 씨라도 소설가로 불러주시면 제가 힘을 내볼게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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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번에 우리 지금 벌써 꽤 흘렀죠, 시간이. 2달 넘은 것 같은데 그때 이제 잠깐 한 번 출연하셨는데 너무 반응이 좋았어요.
그러게요. 그래요. 너무, 어휴.
네. 이 메마른 현대사회에서 소설의 그 한 줄기 빗방울과 같은 그런 시간이었다. 뭐 요렇게 표현을 해주신 분들도 계셔서 사실 이 시간 정말 기다렸습니다.
아니, 이주연 씨 표현이 되게 굉장히 소설적인데요?
네. 네. 어머, 그래요? 저도 어떻게.
메마른, 네? 메마른 사회의 빗방울, 가슴이 벌써 촉촉해집니다.
<laughs> 네네네. <laughs> 그러세요?
<laughs>
어떻게 저도 한번 소설의 길로 갈 수 있을까요? 우리 작가님의 도움을 좀 받으면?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아니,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환영합니다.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지금 혹시, 이 마더스데이가 이제 다가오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야심차게 마이크를 선물 받은 걸 야심차다고 하면 좀 이상하지만 <laughs> 제가 우리 딸이 사회인이 돼서 그런지 저한테 이제 마더스데이라고 선물을 줬는데 마이크를 선물해 줬어요.
네네. 아. <laughs> 네. 네. 예. 아.
물론 제가 선물 리스트는 줬습니다.
네. 네네.
그런데 이 마이크가 그 ASMR 뭐 이런 혹시 이런 책장 넘기는 소리 이런 것도 다 잡아주는 이런 마이크를 제가 장만을 했어요.
네. 아하. 네.
그래서 좀 더 생생하게 목소리도 생생하게 들려드릴 수 있을까 하는데 어떠세요?
네. 네.
이 음질 <laughs>
아우, 너무 좋죠. 너무 좋습니다.
좋으신가요?
네. 소설을 생생하게 들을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작가님 또 독서 코칭을 하고 계시잖아요.
제가 코칭하는 말도 또 좀 부끄러웠어요. <laughs> 제가 작년에 한국에 갔다 왔는데요.
<laughs> 네. 네. 네.
그때 제가 독서 지도사 1급을 공부를 하고 자격증을 좀 얻기는 했는데요.
<gasps> 네. 네.
그것만으로 소설 코칭이라고 감히 할 수는 없지만 아무래도 용어는 필요하니까 제가 그렇게 붙이긴 했는데요.
네. 네.
소설을 같이 읽는 소설 카페라는 그런 운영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온라인으로도 할 수 있고 오프라인에서도 할 수 있는데 이름은 소설 카페입니다.
오. 네. 네.
소설 카페.
소설 카페.
네, 인스타그램도 있고요.
약간 소셜 카페 일부러 좀 노리셨나요?
소설 아니고요.
네.
소설.
소설하고 좀 약간 소셜이 연관되게 노리신 건 아니죠?
네. 노리지는 않았는데 지금 들으니까 노릴 걸 그랬어요, 이주영 씨.
네. <laughs> 책도 읽으면서 이렇게 좀 이렇게 교류도 할 수 있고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아니 북코칭이란 말은 사실 조금 생소하기는 해요.
<laughs>
들으시면서 책을 그냥 읽으면 되지 그게 왜 코칭이 필요해?
그렇죠. 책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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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러실 수도 있거든요.
맞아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저도 소설을 코칭 받으면서 읽을 필요가 있나 생각을 하는데요.
네. 네. 네.
소설을 혼자 읽으면 아시겠지만 혼자 읽는 데서 의미가 그만큼 작은 데서 머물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런데 같이 읽으면 그 의미가 그만큼 넓어진다고 할 수 있고 또 그 작가의 의도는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그 소설 속에.
네. 네.
그런데 그 소설을 읽으면 70억 인구가 다 다르게 그 소설을 읽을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 그 소설 속의 의미는 독자가 나름대로 창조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네.
그 창조하는 것들이 또 모여서 같이 읽으면 더 큰 의미를 얻을 수 있겠죠. 그래서 함께 읽자라는 뜻이고요.
아. 네.
소설 카페는 함께 읽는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 코너는 명작 소설 속 명장면으로 제가 준비를 해봤어요.
아.
어떠세요?
명작 소설 속의 명작
명장면.
명장면. 와.
요즘 현대인들이 너무 시간이 없으니까 이 소설을 이 긴 걸 언제 다 읽어.
네. 네. 어.
그런 마음에 또 손도 안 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그죠?
네.
그런데 명장면 이렇게 모아놓은 유튜브 같은 거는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그렇죠.
간간히 시간 날 때마다 보실 수 있고 들으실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명장면을 잠깐 소개해드려도 그것의 매력을 느껴서 도전을 하시라는 뜻에서 어떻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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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명장면 말씀해 드릴까요?
오, 좋아요. 네, 좋습니다. 오늘 어떤 명작 소설의 명장면을 처음으로 만나게 될지 너무 설레이는데요.
제가 퀴즈를 낼게요.
네.
이제 어떤 소설을 하느냐 제목을 맞춰보세요.
오, 퀴즈. 네. 네.
힌트, 쿠바.
쿠바.
첫 번째 힌트 쿠바입니다.
어려운데.
그 다음에 또 뭘 드릴까요? 할아버지. 너무 쉬웠죠? 쿠바, 할아버지, 바다, 소년, 상어, 상어, 상어.
할아버지. 바다? 바다? 어머. 저는 솔직히 할아버지 할 때 피노키오인가? <laughs> 그랬는데 바다가 나오니까 노인과 바다?
오, 바다 할아버지.
<laughs> 아.
그렇죠. 조스라고 하실까 봐 제가 순간 긴장했는데 역시
어. 아, 진짜요? 저 피노키오가 갑자기 떠올랐는데.
<laughs> 조스.
다행이네요. 네. 네. 노인과 바다?
사실 제가 사실 이 퀴즈를 처음 내는 건 아닌데요.
네. 네.
조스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조스.
<laughs> 조스 나올 만하네요.
<laughs>
바다에 상어에. 네.
상어.
네.
자, 노인과 바다인데 이 노인과 바다 작품은 헤밍웨이는 다 아시잖아요.
네.
근데 노인과 바다는 저와 조금 더 깊은 인연이 있는 것이 제가 한 2년쯤 전에 노인과 바다를 번역을 했어요.
네.
제가 제일 오래 한 일이 영어 번역이거든요.
아.
그래서 노인과 바다만큼은 제가 한 5번을 처음부터 끝까지 네, 읽었기 때문에 조금 더 한 겹 더 벗겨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아. 네. 네. <gasps> 와.
어떠세요?
저 지금 약간 소름 돋았어요.
자, 그래요?
<laughs> 네.
<laughs> 그 소름 계속 유지하면서 들어주세요.
오. 네네네네. 네.
흥미 있다는 얘기로 제가 받아들일게요.
네.
자, 그러면 노인과 바다, 이 소개도 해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없죠.
음. 네.
그러니까 소개는 조금 넘기도록 할게요.
네.
좀 찾아보시면 노인과 바다는 어떤 소설인지 다 아실 테니까요.
네.
제가 이 노인과 바다 소개에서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 몇 개만 드리면, 52년도에 이게 발표되자마자 이틀 만에 몇 부가 나갔냐면요.
네. 네.
판매가 됐냐면 500만 부가 팔려 나갔어요.
이틀 만에요?
어마어마하죠.
이틀 만에요?
이틀 만에. 네네.
와.
그런 엄청난 소설이면서 53년도에 그 다음 해가 되죠.
네.
퓰리처상을 받고 또 그 다음 해 헤밍웨이가 드디어 노벨 문학상을 받는데 많이 기여했어요.
네. 네. 아.
많은 분들이 노인과 바다를 노벨 문학상을 받은 작품으로 알고 계세요.
네.
혹시 이주연 씨 어떠세요?
저도 그렇게 알고 있는데요.
그렇죠. 근데 노벨 문학상은 작품에 주는 것이 아니고 작가에게 주는 것입니다.
네. 네. 아.
네. 그래서 노인과 바다가 왜 그렇게 노벨 문학상 작품으로 알려져 있냐면 이 작품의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네.
로이 헤밍웨이가 그 상을, 노벨 문학상을 받게 될 때 바로 그 전해에 퓰리처상을 받았으니까 영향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받을 수 있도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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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 우리 본론으로 들어가서 노인과 바다 많이들 읽으셨을 테니까 자, 이주연 씨도 읽으셨죠?
네. 네. 네네. 아니, 오래전에 읽어서 예, 그 뭐 중고등학교 때 이걸 좀 필수 도서처럼 읽잖아요.
네, 언제 읽으셨? 네, 그렇죠. 그렇죠.
예예.
그래서 많이들 읽으셨어요. 그런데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이주연 씨, 노인의 이름이 혹시 기억나세요?
네. 네. <gasps> 우와, 저 진짜 저 피노키오 때문에 지금 도저히 안 되겠어요. <laughs>
<laughs> 네, 노인 이름이 있는데 다들 노인으로만 알고 계시거든요.
네. 예. 네.
자, 여기서 우리 노인의 이름을 찾아주기로 합시다.
네.
노인은 이름이 산티아고예요.
산티아고.
성경에 성야고보라고 있는데 거기서 또 오마주를 한 것 같기는 해요.
네. 네.
산티아고 노인과 소년도 나와요.
네.
소년이 처음에도 나오고 맨 뒤에도 나오는데 소년도 이름이 있습니다. 마놀린. 자, 이렇게 이름 두 개는 꼭 가져가시면 노인과 바다 읽었다 아는 척 확실히 하실 수 있습니다.
어. 네. 음. 네.
제가 뽑은 top 3 명장면 하기에 시간이 좀 빠듯하지만 빨리 가볼까요, 이주연 씨?
네.
네, 달려갑시다. 이 주제는요, 노인과 바다의 주제는 많은 분들이 상어를 때려잡는 <laughs> 노인의 그 불굴의 의지, 그렇게 알고들 계세요.
예. 네. 예예. 네.
틀렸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네.
그래서 그 영어 명대사라 영어로도 이렇게 있죠. 이렇게 발음 용서해 주시고요.
네.
A man can be destroyed but not defeated.
어.
이런 명대사가 있죠. 뭐냐면 인간은 파괴될지언정 패배하지는 않아 라는 뜻이에요.
음음. 어. 네.
많이 들어보셨죠? 어디 광고 문구에서도 많이 본 것 같아요.
네네네. 예.
이렇게 알고 계시고 이게 주제가 맞지만 또 다른 주제가 또 큰 주제가 또 있어요.
네. 어허.
네, 그게 뭐냐면요.
네.
바로 계승에 관한 것입니다. 계승.
계승.
혹시 끝에 기억나세요? 이 결말이 어떻게 되는지, 이주연 씨?
아니 끝에 기억이 좀 가물가물해요.
저 가물가물 하시니까 이게 소설 카페 저같이 소설을 <laughs> 같이 읽는 사람이 필요하거든요.
네. 네. 아이 그러니깐요. 네. 네. 맞아요.
다시 읽어보시면 정확하게 파악이 가능하신데요.
네.
소년과 이 노인과 소년이 노인의 그 어떤 삶과 그 투지를 계승한다는 결말이 분명히 있는데 많이들 놓치시는 부분이 있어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 계승에 관한 장면을 제가 top 3부터 해야 되잖아요. 이주연 씨.
네.
3위부터 할게요.
네.
3위는 그 물고기를 84일 만에 85일째 물고기를 이제 잡잖아요.
네.
84일 동안 못 잡다가 잡았는데 너무 커요.
음.
그러니까 배에 싣지를 못하고 배 옆으로 묶어서 같이 가거든요.
네.
그걸 이주연 씨가 그 위에 헬리콥터를 타고 위에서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한번. 그 모습이 굉장히 아름답죠.
어. 네.
예, 배만한 커다란 물고기를, 물고기 자체도 되게 아름다운 물고기로 표현이 돼요.
어. 네.
그 노인과 쪽배와 그 물고기가 나란히 같이 가고 있는 그 모습을 상상해 보시면 바로 동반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어.
더 이상 둘은 적이 아니라 같이 동반.
아. 네.
그러다가 상어의 공격을 받죠.
음. 네.
그리고 고기가 살점이 뜯길 때 노인은 자기 살이 뜯기듯 아파해요.
아하.
물론 시장에 내다 팔아야 되는데 상하니까 아파하기도 하지만 사리 뜯기도 아파할 것까지는 없죠.
네. 그렇죠.
그게 네, 3위입니다.
오, 네.
동반.
네.
두 번째는 노인이 나는 이렇게 지지 않아.
음.
노인은 뭐 인간은 패배할 수 없어 이러던 노인이 돌아간 다음에 이제 뼈만 남은 물고기를 싣고 집으로 돌아갔잖아요.
음. 네. 네.
소년을 만나서 이렇게 얘기해요. 2위입니다. 명장면 2위. 노인과 바다의 명장면 2위. 얘야, 나는 졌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
어떠세요, 지금 느낌이? 이주연 씨.
굉장히 절망스러운 것 같은 느낌인데요. 나는 졌어.
불굴의 투지에 불타던 노인이 나는 지지 않아 하고 외치던 노인이 소년 앞에서는 무너지는 거죠.
예. 예. 음. 네.
나는 졌어.
네.
소년과의 이런 아주 친밀한 관계를
어허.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소년에게만은 약한 모습을 다 보일 수 있는 거죠.
약한 모습을.
자, 시간이 없으니까 우리 세 번째.
네. 네.
제가 꼽는 노인과 바다를 번역한 이수정이 꼽는 <laughs> 탑 1위.
음. 네.
자, 명장면 노인과 바다 1위는 결말 쪽에 있는데요.
네.
노인이, 소년이 그렇게 얘기해요. 할아버지 이제 저랑 같이 가요.
음.
우리 부모님은 같이 가지 말라고 하는데 할아버지가 고기를 못 잡으니까 같이 갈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노인이 나는 운이 다 한 사람이야.
음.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명대사 나갑니다.
어. 네. 네.
소년이 이렇게 얘기해요. I will bring the luck with me.
음.
할아버지, 운은 제가 가지고 갈게요.
어.
어떠세요, 이주연 씨? 이 1등 할 만하지 않습니까?
네.
네. 할아버지한테 제가 배울 것도 많고, 운은 제가 가지고 갈 테니까 할아버지 힘내세요.
네. <gasps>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정말 눈물겨운 장면은 여기서 아마 눈물을 흘리신 분들은 별로 없으실 수도 있어요. 그저 스쳐 지나가듯이 끝났구나 하고.
음.
그런데 마지막 장면에 마지막 가르침을 주는 장면이 있어요.
네.
노인이 그래 같이 가자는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저기 배에 이제 칼도 없고 하니까 어디 가서 칼도 구해오고 용수철은 이렇게 해야 된다, 뭐 이렇게 해야 된다 하고 어드바이스를 주는데요.
네. 네.
같이 가자는 듯이 얘기하지만 사실은 노인이 가슴을 다쳐서 피를 입안에서 흘리고 있어요.
음. 네.
피비린내가 입안에서 돌고 있고 가슴이 아프거든요.
네.
아마도 사자 꿈을 꾸면서 노인은 잠이 들지만 영원한 잠을 빠진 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느낌이 좀 들면서 소년에게 같이 가자는 아이에게 이렇게 마지막 가르침을 주고 자자 꿈에 빠져드는 것으로 이렇게 소설이 끝이 나는데요.
네. 네. 아. 네.
노인이 죽었다 안 죽었다는 중요한 게 아니고요.
네.
소년이 노인과 같이 다시 나가겠다는 꿈을 꾸고 노인은 사자 꿈을 꾸고 진짜로 잠을 자면서 수녀는 그 옆에서 노인을 지켜보고 있는 것으로 소설이 끝나요.
어. 네. 네. <gasps>
이렇게 제가 명장면 3개를 꼽아봤습니다. 어떠십니까, 이주연 씨?
우와.
마음에 드셨나요?
지금 예 뭔가 소설을 다시 읽은 느낌이고요. '놓쳤던 그 포인트들이 있었구나.' 요걸 느끼면서 이게 독서 코칭에 꼭 필요하구나 지금.
네. 예.
예.
하지만 제가, 예, 이주연 씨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건 개인적인 제 이야기지 정답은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독서는.
네네.
그러니까 독서 코칭이라는, 소설 코칭이라는 거는 정답을 얻는다기보다 이런 생각도 있구나, 이런 느낌도 있구나.
네. 음. 네.
혼자 읽으면 자기 것밖에 모르지만 같이 읽으면 그렇죠.
그렇죠. 어.
같이 공유할 수 있으니까 느낌 공유 그런 의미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아.
다음에 또 뵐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주연 씨.
네. 아니 그러면 오늘 방송 들으신 분들이 저처럼 '아 그렇게도 볼 수가 있었어.'라고 생각하면서 그렇다면 독서 코칭, 북코칭은 어떻게 좀 접할 수 있을까 궁금하실 텐데 요거 좀 알려주세요.
시간이 다 된 것 같아요.
어디서 찾으면 됩니까?
네, 카카오톡 말씀드려도 되나요?
네.
이 광고 아닌가요?
네네.
<laughs> 카카오톡?
<laughs> 도움을 주기 위해서.
오픈 챗은 1대1로 얘기를 나눌 수 있잖아요.
네. 네.
거기서 소설 카페를 찾으시면 저와 1대1 문의를 하실 수 있고요.
음. 네. 네.
인스타그램에 픽션 카페로는 등록이 안 되더라고요. 너무 이렇게 일반적이어서 C를 K로 바꿨어요.
네. 네. 네.
픽션 언더바 언더바 KAFE 찾으시면 또 소설 속 명장면 제가 올려드리고 있어요.
예. 네. 아 카카오톡 오픈챗에서 소셜 카페 찾으셔서 문자를 주시거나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들은 픽션
네. 픽션 카페.
카페.
카페가 아니라 카페.
카페. 예.
<laughs> 네, 네.
KAFE 이렇게 검색을 하셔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 너무 기대됩니다.
다음에 또 불러주실 건가요, 이주연 씨?
아유 그럼요. 저랑 한 달 전속 계약을 하셨잖아요.
네? 그런가요? 저도 모르는 계약서가 존재하는.
<laughs> 네, 원래 이 파워 FM에 오시는 분들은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막 전속 계약이 되고 막 그러세요.
저는 유튜브로 보고 있는데 유튜브로 이렇게 생방송으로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laughs> 네. <laughs> 아, 네.
FM 예, 87.7 이주연의 파워.
네. 네.
<laughs> 파워 FM.
FM, 파워 FM, 파워 FM. 네.
직접 볼 수 있다는 거 모르시는 분 많으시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아니 이렇게 또 예쁘기까지 할 필요는 없는데, 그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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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머, 어떡하죠?
<laughs>
오늘 너무 기분 좋네요. 마음도 살찌우고 <laughs> 얼굴도 살찌우고 너무 좋은 시간이네요. 네.
오늘 저도 화장하고 옷 잘 입고서 지금 방송하고 있어요. 저도 혹시 나올까 봐.
아. 아. <laughs> 나중에 언제 한번 스튜디오에 오셔서 같이 하시죠.
<laughs> 아, 그래도 제 자세를 그렇게 하고 싶어서 제가 다 예, 준비를 하고 목소리만 나가더라도 그냥 아무렇게나 입고 있는 거하고 또 다를 것 같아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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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네.
네. 좋습니다. 오늘 우리 이수정 작가님과 함께한 명작 소설, 명작 소설 속의 명장면 노인과 바다 함께 읽어봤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작가님 너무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이주연 씨.
네, 다음 주에 뵐게요. 고맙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들어주셔서. 네.